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Krysolov라는 게임이고요. 간단하게 물건들을 찾아서 탈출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럼 바로 한번 해볼게요. 닥치는 대로 물건을 찾아서 탈출한다. 이젠 그들이 지상을 지배한다. 인류의 총공격에도 면역이었다. 무력해진 인류는 숨게 되었다. 나머지는 목숨 걸고 찾아 헤맨다. 모두가 탐하는 자원에 매료되어. 음, 괴물?
Listen carefully. We do not want to rush this, but we also do not want to go home empty-handed.
어, 배경이 신기하네.
We grab the Orbostones, as many as we can find, then we bail. Pull out your map.
그래픽도 신기하다. 그리, 그리비스톤이 뭐야?
Barca marked all the locations he thinks there are Orbostones.
<laughs> 이게 지도야. 아, 아, 아.
We've got to guess where we need to check. Let's hurry up before the fog clears. The only thing keeping it from seeing us. Alright, let's move.
총 세 군데가 있는데, 여기가 어딘데? 어? 탐지기도 있어? 속도가 빨라진다?
Let's keep moving.
알았어. 가자, 가자. 오르고스톤 찾으러 가자. 이거 못 넘나? <laughs> 안 가지는데? 여기 어디지? 컨테이너. 잠깐만. 일단 우리의 위치는 저 건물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오르고스톤. 이 파이프들은 뭐지? 이쪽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돌멩이가 가까이 있으면 반응을 한다? 전혀 반응하지 않는데? 여기 어디야 이거? 음... 아, 저 X자가, 아, 나왔으니까 나와서 바로 앞 건물. 여기? 문 못 여나? 어? 온다. 아, 온다가 아니고 있다. 이쪽 근처인데? 그래 그래, 여기 근처야.
Let's find the Orgostone here first.
그래, 그래. 지금 찾고 있잖아. 아니, 너는 하는 게 뭐지? 너도, 너도 찾아야지. 어, 빨라진다, 빨라진다. 여기다, 여기다. 돌멩이 찾아서 어디다 써? 아, 이거구나. 운석이야?
Good. Now let's hurry to the next one before the fog clears up.
오케이. 알았어. 여기 나와서 오르곤스톤. 에너지 자원 같은 건가? 이쪽은 아니고. 아, 이쪽 나가서 여기에도 하나 있다. 이게 뭔 소리야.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요? 그냥 가? 위험할 때 되면은 뭐, 응? 미끼로 쓰면 되니까. 그것이 너의 역할. 아, 여기 컨테이너 여기 열두 시 방향에 있는 다섯 개짜리 컨테이너 거기. 그럼 여기 넘어가서 큰 건물이 여기 있고, 큰 건물, 아, 안에 있다는 건지 모르겠네. 잘 따라오고 있지? 아, 왜 이렇게 느려? 없어진 줄 알았잖아. 같이 가야지. 이쪽인데? 브금이 깔린다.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있다. 저기 위에 있나? 아니야. 이쪽이야, 이쪽. 어? 왜 막혀있지? 위에 있나? 위에도 아닌데? 아, 여기, 여기, 여기.
Wonderful. Now let's go to the building. The doors are locked, but here's something for it in mind.
문은 잠겨있지만 그걸 위한 게 있어. 반대편 건물. 그러니까 일곱 시 방향에 있는 건물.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올라. 저기 저 건물, 저 건물. 잠깐만. 여태까지는 외부에 있었는데 이번에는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봐. 아, 왜 이렇게 굼떠. <laughs> 야, 근데 분위기가 이게 무슨 일이 있었나 본데? 무슨 방호벽도 있고. 음, 뭔가로부터 막으려고 막 입구 쪽도 막 막아놨네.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이쪽인데? 여기 안에 있나봐. 에어 열어줘. 뭐 좀 해봐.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폭탄 같은데? 어?
All right, getting somewhere.
어, 알았어, 알았어. 엄폐. 오. 어디 있는데 마지막? 위에 있나? 왜 안 보이지? 여기 근처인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여기에? 천장이 막 뚫려 있어. 빨라진다, 다시. 어? 느려지는데? 이쪽이 아닌가? 아, 위에 있나 보다. 위로 가자, 위로 가자. 어? 야야야, 잠깐만. 다른, 못 들었어?
Let's keep moving.
아니, 다른 발자국 소리 들렸었는데? 저 있네. 근데 돌멩이라기보다는 무슨 알, 알 같은데. 이제 가자. 어! 어! 야! 어? 어, 달리기가 생겼어. 그게 뭐야? 생긴 건 저글링 같이 생겨가지고. 이거 뭐, 뭐, 어떻게 하라고. 잠깐만, 나 이제 뭐 해야 돼? 차로 돌아갈까? 아, 오케이. 잠깐만. 이쪽으로 쭉 가면 돼. 야! 어, 씨. 뭔 소리. 어, 설마 컨테이너 안에. 어, 예. 어? 여긴데? 왜 막혀있지? 여긴데? 이제부터 시작이구나. 보자. 여기가 동그란 거 두 개. 여기가 첫 번째 왔던 데면, 아! 어!
아, 이쪽이네. 이쪽이야, 이쪽이다. 에, 가자, 가자, 가자. 탈출, 탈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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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먹힌 건가? 먹혔나봐. 응? 살아있어. 먹힌 게 아니고. 예? 아, 뭐야, 끝난 거야? 진짜예요? 이, 이제부터 막 즐길 준비 다 했는데. 아, 아쉬운데. 좀만 더 길었으면 좋았겠다. 내 것으로 Krysolov라는 게임 끝났습니다. 예, 좀 짧아서 아쉬웠네요. 좀 더 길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다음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볼 게임은 아쿠아리움이라는 게임이고요. 스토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플레이어는 거대한 수족관과 해양생물로 가득한 신비로운 시설에 갇히게 됩니다. 물에 잠긴 방들을 탐험하며 이 불길한 장소의 비밀을 밝혀내라고 하네요. 네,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맞지? 음. 어? 근데 데모 버전이거든요? 요즘에 데모 버전들이 더 퀄리티가 좋아. 음. 나갈 수 없고. 이건 뭐지? 고래? 뭐야? 가까이 가니까 어두워졌어. 뭐지? 무슨 의미지? 나갈 수가 있나? 못 나가네. 아, 음, 좀 특이한 백룸이네. 어, 좀 그렇다. 여기 바닷속인가? 이게 뭐, 뭐, 이게 무슨 뜻이지? 범고래들은 인간이랑 친하지 않나? 그래, 그래도 생명체가 있긴 하네요. 그거 아니고 이게, 어, 좀 느낌이, 느낌이 이상해.
어, 이게 진짜 막 수족관 온 느낌이야. 물 그래픽도 좋고. 안에 뭐 있는 거 아니지? 아, 근데 소리가 안 난다. 대형 수족관인가? 오, 아까 봤던, 아까 봤던 게 아닌데? 저거는 상어 아니야? 상어라고 하기에도 좀 큰데? 메갈로돈? 아니, 애초에 장소 자체가 이상하잖아. 그래도 막 헤맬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백룸은 아니고, 백룸인가? 일단 길이 하나밖에 없어서 재밌게 구경하다가 가면 될 것 같은데, 웬 종소리가? 이게 그림자 진 곳은 아예 안 보이네. 오! 이거 그거 아니야, 걔? 막 심해 들어갈 때 입는 그거 아니야, 옷? 어, 그래픽 좋다. 수족관 온 것 같아. <laughs> 근데 물고기가 하나도 없네요. 산호초 같은 것만 있네. 물고기도 좀 갖다 놓지. 어이, 돈 주고 왔는데. 아니, 볼 게 없으면 어떡해요. 잠겨있고, 잠겨있고. 어? 이건 또 예상 못한, 어, 이게 뭐지? 개야? 찢어진 서류들, 불에 탄 거, 그리고 벽면이 좀 이상하게 돼 있는 거, 의자. 응? 잠깐만, 앉는 게 있네. 앉기 버튼도 있네. 아니, 왜 하필 나무인데 전혀 상관이 없잖아. 예, 이러니까 좀 진짜 기괴한 느낌. 어? 아, 아예 그냥 전체적으로 바뀐 건가? 아까는 수족관이었다가
This was my home for thirty years.
영어는 모르니까 그냥 지나칠게요. 예, <laughs> 영어는, 영어는 모르니까. 아, 근데 신기하다. 백룸 게임도 많이 해봤는데, 어우, 좀 더 예상, 예상이 안 되는데? 뭐가 나올지?
음, 다시 수족관. 음, 깨끗하다, 야. 반짝반짝하네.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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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제가 그 걘가? 이름 뭐였지? 트랄랄라? 너야? 살아있는데? 좀 이상하다. 예, 분위기가. 아니, 그래픽이 압도적이에요. 그냥 가면 돼? 예, 길 표시돼놨네? 빛으로? <laughs> 친절하네. 음. 아니, 이 정도면은 진짜 관광 온 거 아니냐고? 뭐야? 어, 끝이에요? 아, 끝이야? <laughs> 아니, 오늘, 아니, 뭐가 이렇게 다 아쉽냐? 아니, 막, 응? 재밌어지려고 하는데. 아이, 참. 뭐, 아무튼, 기대가 되는 게임이었고요. 예, 다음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